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단, 순복음 교단이 전수조사를 따로 했어요. 보니까.
아,
그래서 이영훈 목사님을 내가 조금 어떨 때는 의심스러웠다가도 또 어떨 때는 또 이렇게 했다도 해서, 근데 이영훈 목사님은 확실한 우파야. 이영훈 목사님이 지시를 해가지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순복음 교단 전체에 전수조사를 했어요.
네.
순복음이 약 한 백육십만 정도 되거든요.
음, 예,
순복음이 교단하고 교회하고 합쳐서.
예.
근데 여기 도표 한번 띄워주세요. 이거 보세요. 자, 이건 내가, 이거는 이영훈 목사님한테 허락을 받고 지금 이거 띄우는 겁니다. 방송해도 좋다고. 자, 자유통일당 칠십일 점 영 퍼센트야. 순복음이.
그 백오십만만 잡아도 목사님 백이십만이에요, 저게요.